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운수의 통기타교실 삼백십이 강 문을 힘차게 열어제쳐봅니다. 네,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것은 바로바로 사랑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주변에 살피셔서 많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음, 비는 오지 않지만 빗소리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창에 흐르는 한 줄기 빗방울이 당신 눈물인가, 이별 이야기인가, 나 홀로 잠 못 드는 외로운 이 밤에 뒤늦게 빗소리 내 가슴을 파고드네. 밤을 새워 내리는 굵은 빗방울이 당신의 사연인가, 우리들 이야기인가, 깊은 밤 잠 못 드는 허전한 이 밤에 뒤늦게 빗소리 내 맘을 적시네.
네, 비는 오지 않지만 다음 주 초쯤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비는 오지 않지만 네, 참 그 야외에 그 벚꽃이 꽃잎이 눈처럼 하늘하늘 떨어지는 모습이 참 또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마스크 착용 의무화하시고 어, 이제는 실내에서도 마스크 착용 반드시 하시고요. 예, 개인 위생 철저히 하십시다요. 음, 자, 보시면 네, 뭐, 어, 슬로우 락 풍이죠, 그죠? 네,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느린 노래는 거의 다, 다 슬로우 락이고요. 예, 빠른 노래는 고고, 디스코, 커팅, 예, 슬로우, 슬로우 고고, 어, 또 음, 디스코 뭐 이런 풍으로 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네. 음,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예, 사분의 사 박자, 지금 사분의 사 박자죠. 박자만 맞춰주시면 예, 뭐를 집어넣더라도 누가 뭘 할 사람 한 사람도 없, 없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예, 음정은 이제 예, 저희 키에 맞춰서 A D C F G로 이렇게 예, 육화음으로 어, 집어넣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어, 예, 슬로우 락이 아니더라도 어, 여러분들의 예, 커팅을 중간중간에 넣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네. 유리창에 흐르는 한 줄기 빗방울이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 이야기인가. 네, 이제 슬로우 락이 되시면 커팅하면서 잡음 같은 거, 잡, 잡소리 같은 건 예, 여기서도 어, 되지만 오른손 요 부분, 요 부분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커팅 잡아주려고도 하고 커팅을 시킨다고도 하고, 예, 끈, 끊긴다, 끊는다고도 하고, 잡음을 끊는다. 예, 그래서 손목 스냅을 매 시간마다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코드가 몇 개 안 들어가도 좀 소리가 좀 들을만 하지 않나요?
네, 그래서 오른손목의 스냅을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예, 입이 닳도록 뭐 끝날 때까지도 예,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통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 한 번 듣고 알고 그걸 끝내고 돌아서면 다 까먹는, 다 내 것이 아니에요. 단지 알았다가 뿐이지 이해만 했을 뿐이지 내 것은 아닌다는 거죠. 그러나 계속 보시고 소통하신다면 그것이 어느 순간에 내 몸에 젖어 될 겁니다. 그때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십 년, 이십 년 하는 것보다는 빠르지 않겠습니까? 삼 년 힘 빼고 뭐 삼 년 뭐 노래하고 뭐 하다 보면 십 년이죠. 보통 십 년은 세월이 짧은 세월은 아닙니다. 이제 정년 하시면 보통 뭐 육십오 세 평균 잡으면 칠십이 넘어가면 사람이 모든 게 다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다면 죄송합니다. 또 핸드폰으로 바로 하다 보니까 또 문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오면 바로 화면이 조금 약간 얼게 나옵니다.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하루에 십 분씩 투자해서 꾸준하게 보신다면 십 년보다는 훨씬 훨씬 빨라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수많은 과정, 수많은 코드와 수많은 주법들을 하는 것은 본인의 키를, 본인의 그 음높이를 찾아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또 본인의 주법을 찾아가기 위해서 하는 거. 근데 그걸 다 빼버리고 저는 이제 단, 간소화해서 저의 주법, 제가 가는 주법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저렇게 본인의 키를 찾아서 가는 것이구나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거기에는 또 저하고 또 키라든가 음높이가 맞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특히 남자분들, 여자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또 저랑 같이 가시면 돼요. 예, 저랑 같이 가신다고 해서 뭐 저작권법에 걸리거나 뭐 저작권료를 달라거나 이런, 이런 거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많은 코드, 많은 주법들을 하는 것은 결국엔 본인의 키를 찾아가는 것이, 가시는 것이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맨날 말씀드리 올립니다. 네, 슬로우 락으로만 하셔요. 네, 힘드신 분은, 되시는 분은 저랑 같이 뭐, 네, 네 박자 안에만, 네, 그 흐름에 맞춰서 네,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본인의 네, 주법을 집어넣으셔서 유리창에 흐르는 한 줄 빗방울. 네. 안 되시는 분들은 슬로우라고. 유리창에 흐르는 한 줄 빗방울이. 네, 코드는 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A, D, C, F, G 세븐. 아주 단순해요. 여섯 개예요, 여섯 개. 여섯 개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저 때는 A 마이너 코드가 들어가는구나, 저 때는 C가 들어가는구나, 저 때는 F가 들어가는구나, G가 들어가는구나 보이잖아요, 여러분. 다 보이시죠, 여기? 예. 예. 다 보이시죠? 주법은 계속 해주고. 유리창에 흐르는 한 줄 빗방울이. 자, 오늘도 아주 쉽게, 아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간소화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상에 아름다운 거는 뭐라고요? 네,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